안녕하신가, 빡감독이다. 오늘은 슈퍼스타 크리스티아누 킹갓 더 제네럴 호날두를 K리그에서 뛰게 해보겠다. 팀은 돈이 많은 대전하나시티즌으로 했다. 은행팀이니까 현금이 제일 많겠지. 아무튼 호날두의 K리그 도전 시작해보자. Let's go. 개막전은 대구 원정이다.
이강철 해설위원 나와주시고요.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그럼 K리그 박살내보자.
자, 훌륭한 선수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누구를 딱 집어 얘기하기 어려웠던 건데요.
주목할 만한 선수는 당연 호날두다. 노쇼했던 녀석이 K리그에서 뛰고 있다.
자, 그 중에서도 저는 역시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를
경기 시작했다. 측면 패스를 받은 호날두가 기막힌 패스를 내줬다. 슈팅이 더 기가 막힌다.
아하, 골킥입니다. 그대 호날두를 보러 오신 분들이 많죠.
전반은 이렇게 영 대 영으로 끝났다.
전반전 활약을 평가해 주시죠.
K리그 생각보다 쉽지 않다. 그럼 후반전 가보자.
호날두.
날두가 패스를 받았다.
호날두!
기막힌 슈팅으로 K리그 데뷔전 데뷔골을 터뜨렸다.
호날두가 기록합니다.
앙증맞은 취침 세리머니가 나왔다. 다시 봐도 개지린다. 이게 호날두다 이놈들아. 대구의 반격이 시작됐다. 슈팅은 몸빵에 바로 막혔다. 이런 식빵. 페널티킥이 선언됐다.
걷어냅니다.
팔에 맞긴 무슨. 제대로 맞았다.
성공하면 동점입니다.
미안하다. 세징야가 동점골을 기록했다. 첫 경기부터 정신이 없다.
페널티킥 성공입니다. 자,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첫 경기는 무승부로 끝났다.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아쉽지만 그래도 골은 넣었다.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호날두는 최고 평점을 받았다. 아주 잘했다. 그럼 시뮬레이션을 빠르게 돌려보자. 열 경기를 치렀는데 리그 일 위다. 이게 바로 더 킹갓 제네럴 호날두 효과다. 득점 순위를 보자. 역시 호날두가 일 위다. 열 경기에서 일곱 골을 기록했다. 이런 미친. 도움도 네 개나 기록하며 일 위다. 온 세상이 호날두다. 그럼 다시 시뮬레이션 돌려보자. 스무 경기를 치른 상황 순위표다. 대전이 역시 일 위다. 그래도 이 위 울산과 삼 위 전북도 차이가 크지 않다. 호날두는 여전히 득점 일 위다. 이런 미친. 코리안 메시가 득점 이 위라니. 여기서도 메시가 거슬린다. 도움 순위는 밥신이 일 위다. 호날두는 도움 이 위로 여전히 상위권이다.
만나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K리그 원을 시청하고 계신데요.
그럼 다음 경기 전북전 가보자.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호날두, 그림을 준비한 대전 팬들. 이게 바로 호날두 효과다.
주목하지 않을 수 없겠죠?
네, 이 선수의 장점.
측면 패스를 받은 호날두. 간결하게 내줬다. 그리고 킬패스가 나왔고 주민규가 해결했다.
선제골입니다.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모든 게 호날두 덕분이다.
균형을 깨뜨립니다.
아무튼 그렇다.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좋은 타이밍이었습니다. 지체하지 않고 슈팅하면서 골까지 성공을 시켰어요.
네, 휘슬을 불었습니다.
이렇게 경기는 대전의 승리로 끝났다.
홈팬들 앞에서 홈
다시 시뮬레이션 가보자.
삼십 경기를 치른 현재 순위다. 이런 미친. 이 위 울산과 두 점 차이다. 이거 상당히 불안하다.
많은 것이 달려있습니다.
바로 다음 경기가 울산전이다.
으로 배성재고요.
제대로 박살내보자.
도움말씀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 역시 호날두가 화제의 중심이 됐는데요.
갑자기?
네, 올 시즌을 끝으로 은퇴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자주 나오고 있어요.
네, 사실이라면 전력에 큰 타격이 되겠죠.
메시보다 무조건 더 오래 뛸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
여전히 기량은 좋았거든요.
그럼 경기 시작해보자.
단단한 중심 수비도 구축할 수 있는데
측면에서 패스를 받은 호날두.
자, 호날두 사이드 공간을 공략합니다.
무리하지 않고 패스를 내줬다.
다시 중앙을 노리는 플레이.
슈팅 참 잘한다.
슈팅!
이번에 측면 크로스를 받았다.
호날두 쪽으로.
아.
서포터들 굉장히 아쉬워하네요. 치를 것 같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다.
후반전 시작합니다.
호날두가 패스를 주고받으며 들어가기 시작한다.
자, 전반전은 뭔가 지지부진했는데 후반전은 흥미진진한 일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공만 잘라냅니다.
후방 패스를 받았지만 오프사이드에 걸렸다.
잘 들어갔습니다.
이런 식빵.
자, 부심이 깃발을 들었습니다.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다.
후반전도 이제 삼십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완벽한 킬패스를 찔렀다.
패스 좋습니다.
이런 미친. 이렇게 좋은 기회를 신나게 날렸다.
아, 좋은 찬스에서 슈팅 김 풀타임 휘슬이 울렸습니다.
결국 경기는 무승부로 끝났다. 그래도 이 위한테 지지 않아 다행이다.
결국 득점 없이 무승부로 경...
그럼 다시 또 시뮬레이션 가보자. 그럼 순위를 보자. 이런 미친. 이 경기가 남았는데 승점 열 점 차이다. K리그 우승에 성공했다. 울산이 생각보다 허무하게 무너졌다. 판고니 형 고맙다. 그럼 마지막 경기 보자.
코멘테이터 배성재입니다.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하필 또 울산이다. 깔끔하게 이기고 우승 트로피를 들어보자.
리그 최강으로 꼽히는
공격력이 최고라는 것도 득점 기록이 말해주고 있죠.
날강도 아닌 호날두가 있으면 가능하다. 바로 경기 시작이다. 호날두가 패스를 받아 슈팅을 날렸지만 막혔다. 이번에는 패스를 내줬지만 잘렸다. 날두 형 제대로 좀 하자.
길목을 예상했습니다.
측면에서 시작된 공격.
이건 타자가 전혀 없는 수비입니다.
패스를 내주고 슈팅까지 나왔지만 막혔다.
그대로 슈팅! 골 있을까요? 추가 시간 일 분입니다.
이렇게 경기가 끝났다. 대전이 K리그 챔피언이 됐다.
자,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 그라운드 위에 있던 선수들, 팬들 모두 승컵이 놓인 곳으로 하나둘씩 모여들고 있는데요.
호날두가 해냈다. 우승 트로피가 참 영롱하다.
자, 모든 선수들이 꿈꿔온 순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주장 호날두가 등장했다.
그렇죠. 유감스럽게도 사실 우승을 경험하는 선수가 또 극히 드물거든요.
이제 우승 트로피를 들어보자.
선수 개인 기량도 중요하지만 팀의 전체적인 퍼포먼스가 역시 뒷받침이 돼야 되니까요.
그렇습니다. 그 각별한 영광의 순간이 이제 시작되겠네요. 트로피를 들어올립니다.
호날두를 영입한 대전이 K리그 챔피언이 됐다.
이 우승의 순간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갖는지 느껴지는 광경입니다.
대전시 명예시민, 성심당 줄서기 면제권 등을 기대해보자.
네, 영광을 누릴 만한 자격을 증명했거든요. 경기장에 있는 모두가 열광적인 함성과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흥분한 날두형. 오늘 둔산동 풀코스 회식이다.
자, 트로피를 앞세우고 모든 선수들이 이제 팬들을 향해 뛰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팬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우승도 있었다고 볼 수 있겠죠.
맞습니다. 아, 팀과 팬.
끝이 아니다. 이번에는 우승 기념 버스 퍼레이드다. 참 분위기 안 나게 만들었다. 이에이 놈들아, 일 좀 제대로 하자. 그럼 어색한 버스 퍼레이드 조금 더 봐보자. 최종 순위를 살펴보자. 대전은 승점 칠십육 점으로 일 위를 차지했다. 인천은 강등인데 유아이 그지같이 만들어서 꼴찌팀 보이지도 않는다. 득점 순위를 보면 호날두가 일 위다. 이게 바로 호날두다. 이놈들아. 도움 순위를 보자. 호날두가 아홉 개로 일 위다. 득점에 이어 도움까지 일 위를 차지했다. 역시 the football king God general 호날두다. 스탯을 보면 이렇다. 삼십팔 경기에서 십구 골 구 도움이다. 여기서는 호날두를 하지 않아 퇴장은 없다. 주민규는 삼십팔 경기 십사 골 오 도움이다. 페이스 실화냐. 정재희는 삼십오 경기 칠 골 사 도움으로 준수한 활약을 했다.
이순민은
삼십육 경기 사 골 구 도움이다. 올해의 팀을 보면 대부분이 대전 선수들이다. 호날두는 K리그 올해의 선수로 선정됐다. 발롱도르 비스무리하게 생겼다. 호날두는 K리그에서 득점왕, 도움왕 그리고 우승까지 차지했다.